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오월 십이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또 이렇게 열 품종 준비했고요. 어, 일 번부터 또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일 번은 채운입니다. 어, 주금소심이 아주 멋진 그런 채운이고요. 그리고 이 번은 어, 산반화가 상당히 예쁜 능소화입니다. 어, 능소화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시고요. 삼 번은 어, 명금보입니다. 어, 복륜 무늬가 항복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변 마무리도 상당히 좋고요. 전체적으로 복륜 무늬가 아주 이렇게 멋지게 들어있는 그런 어, 명금보입니다. 어, 사 번은 입변중투입니다. 어, 굉장히 전체적으로 또 아주 화려한 입변중투 무늬를 띠고 있고요. 그리고 어, 오 번은 입변 서반인데 이 개체는 입장수도 일곱 장이고 굉장히 후육에 아주 극황색의 어, 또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어서 꽃과 예배를 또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어, 육 번은 한엽 산반중투입니다. 이 개체도 굉장히 백올이 깊고 한엽변인데도 어, 굉장히 후육의 그런 개체입니다. 작이 굉장히 상작이어 가지고 이렇게 키가 조금 어, 그, 커서 이렇게 약간 늘어져 보이는데 어, 실제로 만지면은 굉장히 변이 까랑까랑합니다. 힘이 있어서. 그리고 칠 번은 어, 단엽성의 입변서반입니다. 굉장히 아주 후육의 어, 극강색의 또 어, 서반 무늬를 잘 발현시키고 있는 까랑까랑한 그런 어, 변을 가지고 있는 개체고요. 어, 팔 번은 단엽입니다. 어, 작은 조금 작은만 하지만 전체적으로 나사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종자목이고요. 어, 멋지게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어, 구 번은 어, 한엽 호피반입니다. 아, 전 입장의 호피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뿌리 벌브가 아주 튼실합니다. 그래서 어, 신화가 양쪽으로 두 촉 아주 굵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 신화 두 촉 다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뿌리 벌브가 튼실해서. 그리고 십 번은 두 개체입니다. 입변중투하고 황산반이고요. 어, 입변중투가 작은 작아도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그리고 어, 뒤에 또 황산반도 굉장히 아주 진층에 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많이 또 전체적으로 발전이 되어서 나왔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열 품종 휴일을 맞이해서 어, 준비했습니다. 또 일 번부터 뿌리벌브하고 자세하게 가격과 족수도 어, 말씀드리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채운입니다. 어, 채운은 주금소심이 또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죠. 전시회에서도 또 많이 출품도 되고 또 많은 애란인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어, 주금소심 중에서 채운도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
어, 촉수는 두 촉에 신화 이렇게 어, 조금 큰 신화 있고요. 또 이쪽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조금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 늘려서 멋진 주금 소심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어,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오이고요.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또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채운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건강하고요. 그리고 어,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신화가 많이 컸지요. 어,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오이고요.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또 멋지게 배양하셔서 조금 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이번은 능소화입니다. 어, 산반화가 상당히 예쁜 어, 능소화고요. 또 종자목입니다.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 어, 이렇게 아주 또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벌브가 상당히 튼실합니다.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또 멋진 어, 황산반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이슬바지 형태로 이렇게 힘이 있는 어, 그런 개체고요. 어, 끝으로 약간의 여기에 스크래치가 어, 갈변 현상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목 하시기는 좋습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네,
이번 능소화 뿌리입니다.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신화 한쪽 상당히 굵게 지금 올라오고 있죠. 어, 뿌리 벌브 다 튼실해서 또 배양하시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어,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어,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네, 삼 번은
어, 맹금보입니다. 항복륜화가 상당히 예쁘게 피는 어, 맹금보고요. 보시면은 아주 이렇게 복륜 무늬가 아주 항복으로 전 입장에 잘 들어 있습니다. 이도 그렇고, 그리고 아주 예, 이렇게 멋지게 지금 항복눈이 기부까지 또 예쁘게 들어있지요. 신화 한쪽 아주 굵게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어, 이쪽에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복륜 무늬가 아주 멋지게 들어있습니다. 맨 마무리도 상당히 좋고요. 어, 이렇게 촉수 또 늘려서 멋지게 또 작품 만들어서 예쁜 항복륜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어, 신화도 이렇게 굵게 올라오고 있고 또 작은 신화 밑에 하나 또 있습니다. 어, 뿌리 벌브 튼실해서 또 신화 두 촉 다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길이는 어, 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네, 명금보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조금 까매도 아주 단단하고 또 새 뿌리도 이렇게 내리고 있고 생장점도 살아 있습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어, 문제 없고요. 벌브가 튼실하고 그래서 또 어, 여기에 보시면 신화도 한쪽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죠. 큰 신화도 이렇게 벌브가 굉장히 튼실하고 새뿌리도 또 멋지게 내리고 있습니다. 촉수 늘려서 또 멋진 항복륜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어, 전체적으로 복륜 무늬가 아주 항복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어, 명금보입니다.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네, 사 번은 어, 입변중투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입변 스타일로 아주 힘이 있는 그런 후육의 개체고요. 어, 중투 무늬가 전체적으로 골고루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어, 신화도 한쪽 아주 이렇게 예쁘게 지금 올라오고 있죠. 촉수 늘려서 멋지게 또, 어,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어, 작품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아주 힘이 있는 그런 입변 중투 되겠습니다. 사 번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 어, 뿌리는 조금 까매도 단단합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또 이렇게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 늘려 보십시오. 어, 전체적으로 힘이 있는 아주 멋진 개체고요. 어, 신화가 또 아주 굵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중투 무늬도 또 아주 예쁘게 지금 발현시키면서 올라오지요. 어, 촉수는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오 번은 어, 입변 서반입니다. 어, 이 개체는 굉장히 아주 후육에 어, 극황색의 또 서반 무늬가 전 입장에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변도 아주 까랑까랑하고요. 백올도 상당히 깊습니다. 그리고 무늬 자체가 극황색으로 아주 잘 들어있지요. 보시면 이쪽으로도 기부에서부터 무늬 자체가 아주 화려하게 멋진 극황색을 띠고 있는 입변 어, 서반입니다. 그리고 입장수가 일곱 장입니다. 어, 이렇게 후육의 개체에 또 입장수까지 일곱 장이어서 어, 촉수 날려서 멋지게 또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어, 꽃이 상당히 기대되는 어, 그런 개체이고요. 신화가 또 한쪽 아주 굵게 지금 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벌브가 되게 튼실하고요. 어, 벌브가 튼실해서 신화도 굉장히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어, 멋진 그런 입변 서반입니다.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이고요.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멋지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굉장히 아주 멋진 그런 어, 입변서반.
네, 오 번은 어, 입변 서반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이렇게 조금 까매도 단단합니다. 생생좀 살아 있고요. 또 이렇게 신화 한쪽 아주 굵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벌브가 굉장히 튼실합니다. 그리고 어, 잎장수가 일곱 장이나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주 후육에 어, 상당히 극강색으로 또 무늬도 잘 발현되어 있는 어, 그런 입변 서반이고요. 어, 촉수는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어, 십삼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멋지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육 번은 어, 한엽 산반중투입니다. 어, 보시면은 굉장히 아주 어, 변이 한엽변에 산반중투 무늬가 전 잎장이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변 마무리도 상당히 좋고요. 어, 한엽변인데 굉장히 후육입니다. 백올도 상당히 깊고 변 마무리도 멋지고요. 전체적으로 기부에서부터 이렇게 어, 산반중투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지요. 변이 한엽변인데도 굉장히 예쁩니다. 백올도 깊고, 그래서 어, 작품 만들어 놓으면은 아마 아주 멋진 또 어, 그런 한엽 산반중투의 모습을 자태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작은 아주 최상작입니다. 어, 한엽변이지만 굉장히 힘이 있는 어, 그런 개체고요. 신화 한쪽도 상당히 굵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어, 또 벌브가 튼실해서 어, 멋지게 또 작품도 만드시기에도 어, 좋습니다. 길이는 어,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일 점 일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어, 종자목으로 멋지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작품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멋진 그런 어, 한엽 산반중투 되겠습니다.
네, 육 번
한엽 산반중투 뿌리입니다. 어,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어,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신화 한쪽 아주 굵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 벌브가 튼실해서 신화도 굉장히 굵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새뿌리도 또 내리고 있고, 어, 촉수 늘리시면서 멋지게 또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굉장히 아주 후육에 엽성도 까랑까랑하고요. 한엽변에 예쁜 어, 한엽 산반중투입니다. 촉수 한쪽에 어, 신화 또 한쪽이고요. 길이는 어, 이십일 센티미터, 폭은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작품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멋지겠지요.
네, 칠 번은 어, 단엽성의 입변 서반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아주 어, 극황색의 무늬가 잘 들어있는 그 단엽같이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엽을 가지고 있는 입변 서반이고요. 어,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그리고 뒤에 벌브가 또 있어서 어, 힘을 실어 주겠고요. 멋지게 또 배양하시면서 무늬 발현도 시켜 보십시오.
어, 촉수는 한 촉에 신화 한 촉, 길이는 어, 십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사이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칠 번은 단엽성의 입변 서반 뿌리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뒤에 또 벌브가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어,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촉수도 늘려보시고 어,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굉장히 아주 극황색의 어, 무늬가 잘 들어있는 단엽성의 입변 서반이고요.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뒤에 벌브 하나 있고요. 어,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사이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팔 번은 어, 단엽입니다. 어, 보시면은 작은 아주 자그만합니다. 어, 조금 확대를 많이 했고요. 안쪽에 이렇게 이제 어, 나사지 들어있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확대를 좀 많이 했습니다. 어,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촉수 늘려 보십시오. 배골도 상당히 깊고 어, 나사지가 전체적으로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 보십시오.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 아주 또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뿌리하고 벌브도 되게 튼실합니다. 어, 길이는 육 센티미터에 폭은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팔 번 단엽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지금 신화 한쪽 아주 굵게 지금 올라오고 있지요. 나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는 어, 예쁜 또 단엽이고요. 어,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어, 길이는 육 센티미터에 폭은 일 점 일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어, 십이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기는 좋습니다. 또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어, 촉수 한번 늘려보십시오. 엽성이 상당히 아주 가랑가랑한 변을 가지고 있는 어, 또 예쁜 단엽입니다.
네, 구 번은 한엽 호피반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호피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멋지게 발현, 무늬가 발현되어 있지요. 보시면은 전 입장에 이렇게 어, 무늬가 극황색으로 아주 예쁘게 발현되어 있습니다. 어, 촉수는 두 촉의 신화가 양쪽으로 지금 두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벌, 뿌리 벌브가 튼실해서 양쪽으로 신화 두 촉 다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신화도 상당히 굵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양쪽으로. 그리고 뒤에 쪽에 또 한 촉, 어, 자마가 튀고 있고요. 멋지게 기부에서부터 이렇게 아주 화려하게 어, 호피 무늬가 잘 들어있지요. 멋지게 촉수 두 촉도 올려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화려한 한엽 호피반이고요. 촉수 두 촉에 신화 두 촉입니다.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네, 구 번은 한엽 호피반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신화가 양쪽으로 지금 아주 두 쪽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벌브가 튼실해서 신화 두 촉 다 올리셔도 무방하고요. 뒤에 여기 어, 뒤쪽에도 지금 어, 자마 또 하나 튀고 있고요. 어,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이 앞에 어, 신화 두 촉은 두 촉 다 양쪽으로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어, 두 촉 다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뿌리 벌브가 튼실해서 또 멋지게 촉수 늘려서 어, 호피 무늬도 한번 발현시켜 보십시오. 촉수 두 촉에 신화 두 촉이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아주 화려한 멋진 그런 호피반입니다.
네, 십 번은 어, 두 개체입니다. 입변 중투하고 황산반입니다. 먼저 입변 중투부터 이렇게 어, 굉장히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는 입변 중투고요. 촉수는 일 점 오 촉입니다. 뒤에 벌브 하나에 두 잎장 잘려져 있는 게 있어서, 그리고 전진촉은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입변 스타일로. 그리고 힘이 있습니다. 작은 작아도. 그래서 종자목으로 또 배양하시기는 좋습니다. 촉수 또 늘려보십시오. 어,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사이고요. 뒤에 황산반입니다. 황산반은 신화가 이렇게 아주 또 예쁘게 황산반 무늬를 잘 물고 올라오지요. 그리고 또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어, 촉수 늘려보십시오. 굉장히 진층에 아주 어, 황산반이 또 예쁘게 올라오는 그런 개체고요. 어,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오이고요. 두 개체에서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네, 십 번은 입변 중투하고 어, 황산반입니다. 먼저 입변 중투부터 이렇게 어, 뿌리는 건강합니다. 생장점도 살아있고 또 이렇게 어, 아주 입변 스타일로 어, 까랑까랑한 엽성을 가지고 있는 입변 중투 종자목입니다. 어, 촉수 일 점 오 촉으로 치겠습니다. 뒤에 어, 두 입장이어서 벌브의 두 입장이고요. 전진촉 한 촉은 상당히 아주 어, 예쁘게 또 잘 자라서 나왔죠. 어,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사입니다. 그리고 어, 황산반입니다. 십 번. 어, 뿌리 상당히 건강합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고요. 신화 한 촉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죠. 어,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어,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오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진청입니다. 그래서 어, 두 개체에서 가격은 어, 십만 원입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휴일날 어, 열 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십시오. 다른 답변 드리겠고요. 휴일날 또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그리고 내일 더 좋은 품종으로 아침 일곱 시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